김용희 선생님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요. 이 자리에서 다 물어보지는 못하겠지만 우선 한 가지 궁금한 게 제일 처음에 자살 시도한 내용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게 그냥 단순히 삼성이 노조 탄압하는 것 때문에 견디기 힘들어서 자살을 시도했다고 그러는데, 그게 좀 구체적으로 삼성이 어떤 식으로 했길래 사람이 자살까지 시도하게 되는 상황이 된 건지, 그걸 지금 기자회견상에서 물어보기가 뭐 한지 모르겠는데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네. 네.
예, 당시만 해도 삼성은 고과제도가 있었습니다. A, B, C, D, E 급. 그 고과로 불이익을 받고, 그 다음에 주변의 동지들과 계속 여러 가지 마찰을 일으키게 만들고, 시비를 하고, 그 다음에 잦은 이제 부서 배치, 예, 그리고 거의 뭐 군대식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상당히, 예, 그 삼성 당시의 회사 분위기가 상당히 좀 폐쇄적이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삼성을 사직하겠다고 하니까 당시에는 다른 그 회사에 비해서 보너스라든가 급여 수준이 조금 이제 높았어요. 첫째는 그리고 사원 아파트를 제공했기 때문에 아마 집 문제 때문에 집사람이 더 반대하지 않았나. 그래서 결국은 제가 다시 출국했다면은 돈벌이 수단으로의 어떤 삶이 아니라 그냥 죽기보다 그 회사 다니기가 힘들었으니까. 그래서 마지막 집에 와가지고 집사람한테 설득하고 안 돼서 작은 방에 가가지고 독극물을 마셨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이제 사원 아파트 119 소방차가 와가지고 구급차가 와가지고 마산 삼성병원에서 3일 만에 귀환했죠.
러시아에 계실 때 간첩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예. 그것도 좀 저희들 보기에는 금방 이해가 안 되는 게 도대체 삼성 쪽에서 무슨 행위였다는 게 간첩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 좀 설명 좀 해주면 고맙겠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간첩 행위를 했다고 삼성이 주장했는 건지, 그리고 무혐의를 풀려났잖아요. 그죠? 예.
러시아에 그 1년간 근무 후에 원직복직하기로, 삼성식으로 원직복직하기로 돼 있었는데, 러시아에서 이제 1년 기간이 다 채워지니까, 물론 그 안에 수없이 회유를 했죠. 협박도 하고 공갈도 하고, 노조활동 포기해라. 왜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그 어려운 길을 가냐. 그래서 전향을 끊임없이 했지만, 안 되니까 이제 거의 이제 귀국 날짜가 1년 계약 기간이 이제 끝나려고 하니까, 밤에 그 기숙사 자기네들 그 사무실로 불러가지고 싱가포르 5년 동안 가라. 그렇지 않으면은 귀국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실랑이를 벌이다가 다툼이 근자 실랑이를 벌이다가 저는 반드시 귀국해서 원직복직한다. 합의서 다 보여줬어요. 내 가방에 합의서라. 이렇게 서류가 다 명백한데 나는 아버지까지 잃은 사람이다. 겁날 게 하나도 없다. 너희들 어떤 탄압을 해도 나는 여기서 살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가방을 가지고 그 안에 서류, 여러 가지 서류들, 그걸 보고 이제 저를 손발로 묶고 그걸 이제 다 불살랐는지 하여튼 태워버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제 마땅히 그 팔다리를 묶어놓고 6시간 동안 묶어놓고 있으니까 이제 법 범죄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 간첩을 신고한 것 같아요. 무슨 근거가 없었죠. 네. 그래서 회사원에 나와가지고 조사하니까 별다른 내용이 없으니까 예, 무혐의 처리하고, 그래서 가방 그 탈취한 서류 다 돌려달라 했더니 다 불태웠다 그래서 빈 가방만 줘가지고 그거 가지고 들어와서 지금 반올림에서 좀 보관하고 있죠. 다 뜯겨진 거. 예.
네, 답변 하셨죠?
예, 자기네들이 아마도 그 근거란 것은 근거가 아니고 억지로 간첩 혐의를 씌운 거는 그것도 직원에 의해서, 인사과 직원들에 의해서 아마 그 서류를 탈취하고 그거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아마 간첩으로 몰았던 것 같습니다.
조장희 부지회장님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까 말씀하시면서 삼성 계열사에 지금 8개 그 노조가 만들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8개라는 거는 소위 말하는 그 삼성 전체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다른 삼성 계열사는 전부 노조가 있기는 있는데 소위 말하는 부회장님 보시기에는 그 의용 노조인 그런 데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예, 예.
나머지 8개는 뭐 다른 그 무슨 민노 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요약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 삼성 계열사 중에는 이제 뭐,
네, 네, 감사합니다.
다른 회사였다가 삼성에 합병이 된 회사도 있고 합병되기 전에 노조가 있던 회사도 있고 또 노조 설립이 예상되는 계열사에서는 그 페이퍼 노조라고 해서 서류상으로 노조를 만들어 놓고 다른 노동자들이 노조를 만들지 못하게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식의 노조 경영을 유지했고, 제가 아까 발언에서 말씀드린 8개 노조는 그 2011년 7월 복수노조 허용 이후에 만들어진, 그러니까 저희 말로 그 민주노총 계열의 민주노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최근에 이제 한국노총 계열의 노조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민주노총 계열 노조가 규모가 예를 들어서 그 최대 규모를 형성하면서 이 뭡니까? 그 교섭권을 갖고 있는 그런 거 하는데 몇 군데 정도 돼요?
그 어용노조 때문에 교섭이 이제 원천적으로 무력화가 됐고, 그 외 노조들은 이제 교섭을 하고 있긴 한데 굉장히 불성실하고 또 좀 지치게 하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노사협의회의 임금과 복리후생에서 조금 더 상향되는 노조는 거의 힘들고, 그나마 이제 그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같은 경우에는 좀 인원이 돼서 그래도 제일 저희 지금 8개 계열사 노조 중에서는 좀 힘이 있는 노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최성훈 기자님 질문에 대한 김용희 동지 답변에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릴게요. 김용희 동지께서 89년에 자살 시도를 하게 된 배경으로 몇 가지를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 말씀을 듣고도 좀 이해가, 노동자들이 되게 극단적 선택, 자살을 포함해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책도 냈는데, 첫 번째는 인간적 모멸감이고 두 번째는 고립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김용희 동지의 말씀 중에 주변 동지들과의 마찰이라고 간단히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 그로 인한 노동활동가의 고립감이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배다로, 2003년에 분신 자살한 배다로 노동자도 그 고립감 때문에 결국은 자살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인간적 모멸감은 어떤 거 유형이냐면 그 군대식 문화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1987년 6월 항쟁 직후에 있은 789 노동자 대투쟁에 대해서 익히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노동자 대투쟁이 그 당시에 노조 설립 과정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탄압들하고 결부돼서 노동자 대투쟁이 전개가 됐는데, 그때 울산에서 시작된 789 노동자 대투쟁에서 요구한 노동자들의 가장 큰 1차적인 요구가 뭐였냐면 임금 인상, 노조 설립 이거 아니었습니다.
두발 단속 금지, 복장 단속 금지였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중공업 노동자들 경우에 일상적으로 두발 검사하고 복장 검사하고 규정에 맞지 않을 경우에 두들겨 패고 이런 행위들이 중공업 현장에 비일비재했었거든요. 그래서 김용희 동지께서는 간단히 말씀을 하셨지만 그 두 개의 핵심은 인간적 모멸감과 고립감, 이 두 개로 요약이 될 수 있고, 한국 노동운동의 극단적 투쟁 대부분이 이걸 이유로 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러시아 간첩 혐의에 대해서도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노동자들이 뭐 업무방해죄, 공무방해 등등으로 구속이 됩니다. 근데 80년대와 90년대 초중반까지 한국의 노조활동가들의 가장 많은 구속 이유는 뭐였냐면 국가보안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간첩죄를 저지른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위반한 그 국가보안법 위반의 혐의가 뭐냐면, 실제 내용들이 뭐냐면 여러 사람들 모여서 노동자가 인간되는 세상을 만들자고 세미나를 했다. 근로기준법을 공부했다. 이게 간첩죄의 원인입니다. 국가보안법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외신 기자들께서는 전혀 이해하시지 못할 상황인데 한국은 계속해서 그래왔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